회사 생활이 너무 편하죠. 뭐 꼰대 뭐 이런 거 사실은 별로 없고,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있으면은 주말에 방콕도 가고 쿠알라룸푸르도 가고 푸켓도 가고 발리 가고, 솔직히 제주도 가는 것보다 싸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삼성선물이 간다의 조혜민 조혜입니다. 이전 편에서는 싱가포르 거래소 이곳저곳 살펴봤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거래소 직원분들 만나보면서 생생한 이야기 전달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상당히 좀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습니다. 바로 취업 이야기입니다. 저희 채널이 사실 실제로 거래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금융권에 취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금융권으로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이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는데요. 오늘 싱가포르 취업 이야기에 대해서 이준원 이사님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이사님 싱가포르 오신 지가 8년이 넘으셨다고요.
네, 제가 2015년 10월 1일부터 근무를 했으니까 만 8년이 지났고 지금 두 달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싱가포르 출장이 좀 처음이어가지고 이것저것 조사를 해봤는데요. 싱가포르이 최근에 홍콩으로 인해서 반사 이익을 좀 얻기도 했고, 그리고 한국보다 1인당 GDP가 3배나 더 많더라고요.
네.
싱가포르가 1억 1천 이렇게 된다고 하면 한국은 이제 3,300만 원 정도, 1인당 1년 GDP가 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거주하셨을 때 싱가포르 좀 잘 사는 나라라고 느껴지시나요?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잘 살고 있는데 반대로 많이 써야죠. 돈을 이제 지출가 높은다는 거는 수입만 높은 것뿐만이 아니라 지출도 높아지니까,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집값도 많이 올랐고 월세도 많이 올랐고, 뭐 자동차 값 비싼 거는 너무나 유명하고, 또 이제 외국인들은 자녀들을 이제 국제학교에 보내니까 국제학교 학비도 내야 되고, 번 만큼 다 나라가 가져갑니다.
네.
예, 그래서 여기 오시는 이제 한국분들, 외국인분들이 얘기하죠. 돈은 많이 주는데 남는 게 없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GDP 높고 안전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예, 좋은데 많이 번 만큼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득이 많을수록 많이 사용한다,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사실 이렇게 많이 벌고 많이 쓰기 위해서는 취업이 가장 중요한 이슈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싱가포르 취업도 이제 한국이랑 똑같이 뭔가 지원을 하고 1차, 2차 면접을 보고 최종 면접까지 가서 합격하고 이런 메커니즘으로 취업이 이루어지나요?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경력직이든 신입 지원이든 이제 시험 보는 건 없어요. 시험, 필기 시험 이런 건 없고 온라인으로 지원을 해서 인터뷰 최소 두 번은 보죠. 저도 이제 세 번 보고 입사를 했는데 두세 번 보고 최종 결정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한국이랑 좀 차이가 뭐냐면, 한국은 이제 공채를 하죠. 큰 대기업들이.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공채 개념이 없죠. 수시 채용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신입보다는 경력을 좀 선호하는, 네, 그래서 저희 SGX만 하더라도 대규모 신입 수시 채용은 없어요. 되게 소규모로 하고 대부분 이제 경력직을 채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러면 보통 이제 경력직 분들 많이 이제 뽑는다고 하면 신입은 경험은 누가 <laughs> 어떻게 하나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한국은 공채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중소기업 말고 이제 대기업으로 한 번에 가려고 취업도 재수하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큰 기업들이 어떤 경력직 선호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작은 데부터 스타트를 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일단 내가 가서 같은 분야의 일을 하고 얼른 이직을 해서 경력을 더 쌓고 직급 올려서 큰 데로 이직하는. 그래서 한국은 약간 큰 데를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케이스가 있지만 여기는 그렇지 않아서 중소형사부터 아니면 뭐 재수가 좋으면 큰 데도 갈 수 있지만 첫 직장을 당연히 좋은 데를 가는 건 좋지만 안 된다고 해서 취업 재수라는 건 말이 안 되죠. 이제 조그만 데라도 들어가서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이직률이 많죠. 예, 이직률이 많아서 뭐 좋은 회사 조금 더 네임밸류가 높다라든지 월급을 조금이라도 더 준다든지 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 그러면 가차없이 이직을 하죠. 그다음에 한국처럼 공채가 없으니까 또 이 신입사원들에 대한 동기, 뭐 로열티 그런 거 없죠. 그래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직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 다르게 공채 제도보다는 이제 작은 데서부터 차근차근 경험을 쌓아서 큰 데로 이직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실제로 한국 분들이 이렇게 싱가포르에 뭐 작은 경험을 쌓기 위해서 뭐 중형사, 소형사에다 먼저 지원을 할 수가 있나요?
일단 한국 분들이 싱가포르에 오시게 되면 경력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경력자분들은 사실 중소형사보다는 대형사를 선택을 많이 하죠. 예를 들어서 이제 중소형사에서 오퍼가 온다 그래도 이제 급여의 차이는 있으니까 특히 이제 금융 쪽 사이드는 좀 대형사로 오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처럼 한국에서 이제 10년 이상 경력을 쌓다 보면 대형사로 오고, 근데 이제 주니어분들, 뭐 3년에서 5년차 분들은 대형사에 오는 것도 있지만 이제 중소형사도 오퍼를 받거나 기회가 생길 수가 있죠. 그런 분들은 오시죠. 일단은 오셔서 경력을 쌓고 본인 능력을 보여준 다음에 뭐 빨리 승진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형사로 이직한다든지 그렇게 되는데, 한 가지 이제 신입사원들은 바로 싱가포르 취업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취업비자 문제가 좀 있거든요. 아까
취업비자 많이 까다로운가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실업률 자체가 이제 뭐 저번 5월 달이었나요? 뭐 저도 정확하게 이제 데이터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실업률이 대략적으로 한 1% 정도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실업률이 적다는 거는 취업이 잘 된다는 의미인데 뭐 취업 비자 받는 게 상당히 까다로운가요?
사실 취업 비자를 받기 까다롭다기보다는 말씀하셨던 실업률이 낮은데 그걸 계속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Singaporean 사람들의 취업을 잘 시켜야 된다, 나라 입장에서는. 그런데 해외에서 오는 그런 어떤 외국인들의 취업을 너무 많이 시키면 상대적으로 이 실업률이 높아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력이 많은 사람들은 그래, 너의 능력이 필요하니 이제 정부가 취업비자를 잘 줍니다. 근데 대학교를 갓 졸업한 학생들이 싱가포르에 취업을 하게 되면 싱가포르 대학교에서 졸업한 싱가포르 사람들하고 그래서 한국이나 미국에서 졸업한 외국인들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갓 졸업한 사람한테는 취업 비자를 잘 내주지 않습니다. 어떤 A라는 기업이 갓 졸업한 사람에 대해서 외국인에 대해서 취업비자 신청하면 정부에서 웬만하면 커팅을 합니다. 그럴 거는 신입사원을 뽑아라. 이런 정책들이 사실은 싱가포르의 실업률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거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취업 비자를 보통 취업을 하기 전에 발급을 받고 뭔가 apply를 하나요? 아니면 apply를 하고 나서 이제 입사가 확정이 됐을 때 취업 비자를 발급받나요?
네, 이제 저 같은 케이스인데 이제 외국에 있었을 때 뭐 싱가포르 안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당연히 apply 먼저 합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두 번, 세 번을 보고 최종 결과를 합격 통보를 받으면 그 다음에 회사가 노동부 MOM이라고 하는데 Ministry of Manpower 여기다가 이제 취업비자 신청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4주 만에 취업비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취업비자 승인을 받으면 그때 회사에서 저 같은 경우도 퇴직 통보를 하고 퇴사 통보를 하고 넘어오는 거죠. 그래서 최종 합격을 해야 취업비자 신청을 할 수 있고 또 혹시라도 취업비자가 reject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회사들이 절대 취업비자가 나오기 전까지는 퇴사 통보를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가이드를 주죠. 저도 이제 싱가포르 거래소에서 합격했다 그랬을 때 나 이제 퇴사 통보해도 되냐? 나 이제 이 회사 그만두고 싶은데? 라고 했더니 잠깐 기다려. 취업비자 나올 때까지. 네, 그래서 저는 한 3주 만에 나왔고 보통 한 4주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취업비자도 구분이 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가장 높은 취업비자 이름이 이제 Employee Pass라고 해서 EP라는 걸 갖고 있고 그 밑에 한 두 단계인가 더 있어요. 가장 낮은 이제 워크 퍼밋이고, 그래서 이제 워크 퍼밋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서비스업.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식당에서 이제 접시를 닦는다, 예를 들면 이런 좀 저임금. 그래서 EP는 이제 고임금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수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EP를 발급받기 위한 최저 그 월급이 있어요. 그래서 월급이 이상 돼야 Employee Pass EP를 발급을 해주는데 그게 코로나 되기 때까지는 월 한 원화로 한 700만 원 월급이? 그러니까 연봉이 한 8천 몇백이 되죠. 근데 그거를 최근에 한 800만 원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올린 이유가 뭐냐면 결국 싱가포르 애들 취업 먼저 생각을 하라는 거죠. 네가 이 돈 가지고 이런 애들 외국에서 데리고 올 거면 차라리 로컬 애들을 써라. 그래서 아까 신입사원들도 취업비자 받기 어렵지만 요즘은 이런 해외에서 경력직으로 오는 것도 고려를 한번 더 하게 됩니다. 임금을 최저임금을 높여놨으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해외에서 싱가포르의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이 비자 카테고리를 알 거예요. 그래서 EP를 꼭 받으려고 하는데 EP를 발급받기 위한 기준 월급이 높아졌기 때문에 회사도 부담, 나도 부담. 그러니까 점점 점점 고임금을 주라라는 거죠. 심지어는 최근에는 아예 세계 100개 학교가 1000개 학교 순위를 매겨서 이 안에서만 오라고. 그러니까 학교에 대한 제한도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코로나 이후로 여기도 이제 실업률이 조금 높아졌다가 지금 다시 다운된 상황인데 싱가포르 사람들을 계속 채용을 하라라고 정부가 무언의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취업 비자의 단계가 있다는 게 상당히 좀 놀라운데요. 그러면 지금 싱가포르 정부에서 싱가포르 사람들의 취업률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이제 EP, 그러니까 가장 높은 단계의 취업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도 세계 이제 대학의 순위를 매겨서 그 순위권 안에 있는 대학을 나와야지 그 EP를 이제 발급을 해준다고 이제 하셨는데요. 그러면 이 취업 비자 단계에 따라서 어떤 혜택들이 좀 달라지나요?
사실은 큰 차이는 없어요. 직원 입장에서는 그냥 월급에 따라서 이제 단계가 있는 거고 큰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내가 경력직으로 싱가포르 오려면 최상위 취업비자를 받아야 좀 안심이 되죠. 왠지 내가 외국인으로서 해외에서 이제 싱가포르에 살아야 되는데 좀 심리적인 안심. 뭐 사실 저도 이제 최상위 <laughs> 비자를 받고 왔기 때문에 밑에가 어떤 단점이 있는지는 정확하게 이제 파악은 안 되는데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냥 그 업종이라든지 급여에 따라서 이 비자 단계를 나누긴 한데 어쨌든 특히 이제 금융 쪽에서 싱가포르에 오실 거면 최상위 비자를 받고 오는 거를 다 선호를 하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싱가포르 취업 비자가 좀 상당히 좀 까다롭다고 인제 하셨고, 뭐 EP를 선호한다고 하지만 물론 이제 거절당하는 경우도 많고 특히나 인제 코로나 때 이후로 더 인제 심해졌다고 하는데요. 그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지나다 보면 그 차이가 크지도 않고 그 차이로 버리고 더 많은 것을 얻었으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서 아이의 교육 이런 것도 있죠. 아이가 여기서 이제 국제학교 다니면서 영어도 배우고 중국어도 배우고 한국말도 하고 뭐 이런 거. 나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회사 생활이 너무 편하죠. MZ 세대 뭐라 그러죠? 위에 꼰대 뭐 이런 거 사실은 별로 없고, 특히나 이제 요즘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BTS라든지 블랙핑크라든지 K-웨이브 한류 때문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또 특히나 더 동남아 싱가포르 살기 편하거든요. 두 번째로 혹시라도 이제 야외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한국에서는 운동을 하다 보면 밖에서 운동하다 보면 여름에는 비 와서 못하고, 겨울에서 눈 와서 못하고, 봄에는 황사, 뭐 미세먼지 나와서 못하고, 사실 야외 운동 많이 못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1년 내내 야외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고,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있으면은 주말에 방콕도 가고 쿠알라룸푸르도 가고 푸켓도 가고 발리 가고, 솔직히 제주도 가는 것보다 싸거든요. 물론 이제 럭셔리로 가면은 당연히 비싸겠지만 일반적인 걸 봤었을 때, 그래서 내가 돈을 모아서 진짜 막 모아야겠다 그러면 여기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적당히 모으고, 그래도 마이너스는 아닐 테니까 통장에서 그럴 경우에는 진짜 싱가포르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이렇게 싱가포르 취업과 이제 싱가포르이 왜 매력적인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물론 이제 취업 비자를 받기에는 상당히 어렵지만, 뭐 사실 저도 아까 좀 느꼈지만 문화 자체도 좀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고, 심지어 잠시 이제 회의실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 저희 관리해 주시는 직원분께서 이제 들어가셔서 예, 그래서 저한테 식사하셨냐 이렇게 좀 물어보더라고요.
싱가포르 분들. 예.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이랑도 정서가 좀 비슷해서 사실 좀 생활하기에는 너무 편리한 국가이지 않을까. 물론 이제 취업하는 거는 상당히 외국인들한테는 까다롭지만 정말 좋은 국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